안녕하세요. 여주댁TV 자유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여주시 오학동에 있는 타운하우스예요. 여주에는 꽤 많은 전원주택이 있는데요. 이렇게 타운하우스 개념으로 건축을 한 곳은 많지 않아요. 특히나 시내권과 접근성이 좋고 또 이렇게 초등학교 앞에 있는 타운하우스는 여주에서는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인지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으신데요. 아이들 등하교 하는데 일 분 거리도 되지 않아요. 바로 코앞에 학교가 있고요. 또 학교 주변으로는 생활권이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생활 편리하게 지낼 수 있고 또 아이들 케어하기도 굉장히 좋은 타운하우스입니다. 타운하우스 개념이 아파트나 빌라처럼 대지는 공용 지분으로 되어 있고요. 오늘 소개하는 타운하우스는 대지 지분이 굉장히 많은, 제일 많은 곳이고요. 마당을 넓게 활용을 안 하시고 대지가 넓지만 주차장 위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. 아무래도 요즘에는 가족이 일반적으로 살아도 두세 대 정도는 차량이 있잖아요. 그래서 차량을 좀 잘 관리할 수 있게 주차 공간을 많이 빼놓으셨고요. 주차는 한 네 대까지 가능한 곳입니다. 차량이 많은 집들은 요런 집 사시면 주차 걱정 없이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집 내부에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, 욕실로 되어 있고요. 이 층에는 방 세 개 욕실, 삼 층은 다락방 형식으로 방 하나 더 여유 있게 있고요. 삼 층에 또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테라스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. 앞에 공간에 잔디마당이 있는데요. 아주 작고요. 잔디마당보다는 텃밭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잔디 모두 걷어내고 텃밭 활용하시면 충분히 채소 정도는 심어서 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일 층의 주방 거실은 일자 구조고요. 거실, 주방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이 크진 않아요. 난방이 이제 도시가스다 보니까 따로 보일러실이 있지는 않고요. 세탁기 놓고도 건조기 넣을 수 있는 공간은 됩니다. 일 층의 거실용 욕실은 한 중간 크기 정도 되고요. 따로 공간 활용을 하려면 샤워 부스가 있으면 조금 좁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욕실입니다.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쪽에 창고가 있어요. 여기 창고를 팬트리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수납 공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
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나무 계단이에요. 나무 계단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들잖아요. 관리 면에서도 아주 힘들지 않고 수월하게 관리가 가능하고요. 이 층에는 방이 세 개예요. 방 모두 크기는 아주 작지 않고요. 지금 중간방 보고 계시는데요. 중간방도 한 보통 아파트 평수로 따지면 중간방보다는 조금 큰 느낌이 들고요. 이 층에는 욕실, 샤워부스로 되어 있어서 분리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가족들이 이 층에 주로 생활을 하니까 샤워부스를 만들어 놓으셨고요. 지금 안방 보고 있으신데요. 안방에는 드레스룸은 있지만 따로 욕실이 있지는 않아요. 드레스룸이 있어서 붙박이장 설치하지 않으셔도 드레스룸 이용해서 옷 수납하시면 되고요. 침대에 아주 넓은 거를 놨지만 공간이 조금 있는 그 정도의 방입니다. 여기가 베란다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아주 작지는 않아요. 아이들 방으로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밖에 테라스 공간이 작게 있어서 또 환기할 때도 훨씬 수월하게 가능한 곳이에요. 어르신들 살기에는 계단집이라 조금 불편할 수 있고요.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더 드리는 이유가 초등학교도 가깝지만 아이들은 이런 복층 구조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복층 구조 추천드리고요. 삼 층에는 크지는 않아요. 이 다락방이 크진 않지만 수납 공간이 없다 보니까 삼 층 공간을 수납 공간이라든가 아이들 공부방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고, 특히나 이렇게 테라스 밖에 나오면 굉장히 공간이 넓고요. 또 삼 층에 올라왔을 때는 좀 답답하지 않은 시야가 좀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. 저는 오후에 사진 촬영을 가서 약간 해질 역에 갔거든요. 그래서 노을도 볼 수 있었고요. 전원생활 하시면서 시내권 생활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